인생의 어두운 터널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려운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하는 법, 저렇게 하는 법, 끌어당김의 법칙, 여러 책들, 목표를 한 문장으로 정해서 백 일 동안 백 번 쓰기, 시키는 대로 다 따라해봤는데 여기저기 성공했다고 말하는 사람들의 결과나 제가 원했던 것은 하나도 이루지 못했습니다. 제가 지나와 보니까 성공한 사람들은 이렇게 했다 저렇게 했다 그 말만 무조건 믿고 무작정 따라했을 때 이게 예상 외로 결과가 안 좋게 나와버리면 나는 진짜 안 되는 사람인가 자괴감에 빠지기도 하더라고요. 아직도 터널에 있지만 이 터널의 끝자락에 온 것 같은 지금은 가만 생각해보면 나에게 일어난 모든 일을 쉽지 않지만 온전히 인정하고 현실을 먼저 받아들이는 게 우선입니다. 그 다음에 내 상황에 맞게 시간을 쪼개고 좋아하는 것을 찾고 그 좋아하는 것을 어떤 방법으로 풀어낼 건지 고민을 하고 계획을 세우는 그 긴 시간이 너무나 중요했습니다. 이게 될까? 할 수 있을까? 당연히 시작하기 전이기 때문에 두려운 마음이 컸습니다. 그런데 곰곰이 길게 생각을 해보니까 그래요. 나한테 이런 일들이 벌어지지 않았더라면 도전할 수 있는 용기가 생겼을까? 도전하려고 도전은 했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준비를 하다 보니 어느 날 딱 갑자기 시작이 됐습니다. 드라마 같은 일을 겪고 나니 드라마가 되었고 재밌는 드라마 한 편 찍는다 생각하니까 이런 일들은 당연히 벌어지는 일들이었고 주인공은 그걸 멋지게 헤쳐나가야 되는 의무가 있죠.
우와, 예슬아.
충주호에 도착했습니다. 뷰가 완전히 미쳤어요. 이렇게 가끔은 쏟아내고 가끔은 미친 듯이 놀면서 눈물을 흘리는 날도 줄여가고 다시 차곡차곡 처음부터 쌓아나가는 게 터널을 끝자락에서 하는 일입니다. 제가 이게 처음이 아니고 두 번째로 하다 보니까 이 구간이 가장 재미있는 구간이더라고요. 결과는 아직 나오지 않았지만 이미 도전을 시작한 내 모습도 너무 좋고 설레기도 하고 이게 뭔가 잘못되더라도 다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보니 자신감은 이미 장전이 된 것 같죠? 그럼 이제 된 것 같고 이제 집에서 알뜰하게 챙겨온 맛도리들을 줄줄이 먹어볼 시간이에요. 이제 먹어볼까 했더니 아직 우리 덜 자란 예슬이가 엄마 일하는 거 구경만 합니다. 텐트가 꼬리 텐트도 없이 차로만 가지고 하는 차박이라서 커튼도 길이 맞춰서 맞추고 알전구도 예쁘게 달고 우리 예슬이도 졸졸 쫓아다니고 날도 좋고 풍경도 좋은 곳에서 차박을 시작합니다. 이런 곳에 오면 view를 감상하는 때도 힐링이 막 되는데 예슬이는 배드민턴을 쳐야지 힐링이 된답니다. 최대한 멀리 던져줬어요.
자, 쏴.
예슬이가 생각보다 너무 많이 컸네요. 뒤집 뻔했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빨리 먹어야 돼요. 소스들은 일단 많이 챙겨왔는데 아직 도착을 안 했어요.
일행들이
그래서 그냥 초간단으로 치즈 뿌리고 그 위에 얇게 썬 감자를 올려서 뒤집, 감자가 익을 때까지 구워주시면 끝입니다.
고 더
짐빔 하이볼캔. 아유, 소리 좋죠? 한 잔 쭉 시원하게 먹고 그렇지. 캠핑 처음 시작했을 때 지인이 선물해준 젓가락입니다. 젓가락을 접어놨어. 아이고, 똑똑해요. 나도 좀 세로로 접어줬으면 좋겠네. 아이고, 그새 다 됐어요. 이거 소금 후추 안 뿌려도 치즈가 바삭바삭하고 짭짤해서 그냥 먹어도 그냥 맛있습니다.
바삭
방금 찍은 소스는 스리라차예요. 그러는 사이에 일행들이 도착하고 텐트 피칭을 하자마자 먹을 준비를 합니다. 지금 저 친구와 제가 다이어트 중이라서 모든 음식을 쌈 싸먹고 있어요.
지다.
뭔가 다 같이 쓸려 내려갈 것만 같잖아요.
요
이거는 아사히 쇼쿠사이 맥주인데 금색이라 이뻐서 샀습니다. 우리 한참 덜 자란 아기 친구들은 이렇게 팽팽 놀고 있고요. 너무 부럽죠? 어제 밤부터 열심히 준비해온 된장찌개입니다.
열
야채 썰어놓고 된장에 물을 조금만 풀어서 섞어놨어요. 그래서 물만 부어주면 된장찌개가 되는 거죠. 이 와중에 내일 또 비는 온다 그래가지고 타프까지 또 치고 드디어 칼집 삼겹살을 굽습니다. 그 사이에 끓여진 된장찌개는 우리 애기들부터 퍼주고 우리 어른들 거는 청양고추 팍! 눈앞에는 호수가 펼쳐져 있지 된장찌개는 보글보글 끓지 삼겹살은 지글지글 구워지고 진짜 인생 뭐 이런 재미로 사는 거죠.
지
자, 짠 하고 그새 삼겹살 다 먹고 뒷고기를 구워요. 여기까지는 애들 밥 신경 쓰느냐고 캠핑 먹부림에서 가장 정신없는 시간입니다.
캠
드디어 어둑어둑해지고 있어요. 달아놓은 알전구가 빛이 나는 순간이에요.
저
저는 조명을 되게 좋아합니다. 뭔가 어두운 데서 그 아늑함을 주는 게 너무 좋아요. 특히 저 노란불. 애들이 슬슬 졸려하기 시작하고 본격적으로 어른들의 시간이 왔어요.
고
타코야키 팬을 챙겨와서 페퍼로니, 모짜렐라 치즈, 스테비아 방울토마토 이거 세 개 굴려주시잖아요? 배부를 때 이거를 먹으면 맛있게 배가 싹 꺼져요. 사진 찍고 난리 났죠? 저랑 캠핑 오면 이렇게 새로운 것들을 먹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진짜 맛있는지 궁금하시죠?
음, 음.
반응 좋죠? 이 분위기를 모아서 홈런볼도 치즈에 구워봅니다. 저는 사실 이게 맛있을까 싶었거든요. 홈런볼 구워 먹는 게 그렇게 유행할 때 저는 한 번도 안 먹었어요. 왜 그런진 모르겠는데
맛있어?
<laughs> 맛있다 이거.
오, 맛있대요. 그래서 먹었거든요.
맛있다.
엄청 맛있는데?
아니 이거 근데 엄청 맛있어요. 코스는 원래 단짠입니다. 바로 삼양라면으로 부대찌개를 끓여요.
야.
나주까지 야무지게 먹습니다. 레시피는 제 쇼츠에서 링크 걸어놓을게요. 여기서부터 약간 마탱이가 가기 시작.
라면을 푸짐하게 먹었으니 야채를 먹어야 됩니다.
이,
다이어트 중인 걸 항상 잊으면 안 돼요. 소화가 잘 되는 그린빈에 버터를 한 덩이 녹이고 명란을 촥 으깨가지고 볶아주시는데 이게 알알이 흩어지면서 하얗고 고소하게 변해가거든요.
이,
이것도 진짜 맛있습니다. 첫날은 딱 여기까지만 먹고 잤어요. 다음날 아침 애기들 새우볶음밥 해주고 어른들은 백라면 계란 삼 봉으로 시작합니다. 계란이 풀어지면 안 돼요. 라면 맛을 해칩니다. 그러나 저러나 비가 와서 물안개가 아우 너무 멋있죠? 멋있거나 말거나 우리 예슬이는 놀아야 됩니다.
다,
충주호에서 가까운 활옥동굴이에요. 어제 배드민턴 쳐서 팔 아픈데 배 타는 곳이 있었어요. 그래도 열심히 저으면서 예슬이 보고 좀 찍어달랬더니 노하고 물만 찍어놨더라고요.
이,
그래, 엄마가 건강하게만 자라라고 했으니까. 저는 아무튼 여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캠핑 시설이 일단 너무 깨끗했고 view가 진짜 영상보다 훨씬 좋아요. 드디어 아사히 맥주.
저런 것도 찍어야 돼?
시원하게 얼음 차락 붓고 레몬물이 다이어트에 좋다고 해서 레몬을 항상 싸가지고 다녀요. 어묵탕은 그냥 스프 들어있는 거를 한 팩 사서 조랭이떡, 감자, 양파 넣고 애들 먼저 주고 어른들은 거기에다가 김치만두를 넣어서 뽀개 먹습니다. 오늘은 소고기를 먹어요. 지금 툭툭 던져넣고 있는 저 버섯은 설원 버섯인데 돌고래같이 생겼죠? 저 버섯 진짜 맛있어요. 손으로 툭툭 자르는 느낌부터 다른데 트레이더스에서 샀습니다. 배가 좀 이제 들어차니까 파인애플로 한번 내려주고요. 영상 앞자락에서 만들었던 감바스 밀키트예요. 새우부터 건져 먹고 다음은 통연어를 촥 겉면만 센 불로 튀겨줍니다. 아우, 진짜 맛있겠죠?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얼른 반을 잘라서
사선을 걸쳐줘. 어, 그렇지.
이런 걸로 유튜브 하면 먹히나? 이 정도 먹어도 안 되는 거면은 거꾸로 흐르는 강물에 가서 연어를 잡아와야 되는 걸까요? 아, 나 갑자기 좀 걱정되네. 앞으로 뭘 해서 벌어먹고 살아야 되죠? 약간 조울증 같았어요, 방금? 어쩌겠어요. 지금 실제 상황이 맞아요. 그러나 저러나 연어는 거의 다 먹었어요. 아보카도 썰어서 바로 넣어주고 남은 연어는 부셔줍니다. 같이 넣은 버섯하고 삼합으로 먹으면 너무 맛있어요. 끝난 줄 아셨죠? 여기다가 조랭이떡 튀겨 먹으면 완전 맛있... 밥을 볶아 먹어도 아우 진짜. 언니가 요즘 나이가 먹어서 밤새고 놀지를 못해요. 헬스 끊었으니까 체력을 장전하고 다시 오겠습니다. 건강해져서 밤새도록 먹을 거예요.